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여기는 강철 샘물 구리 교육 현장에 왔습니다. 여기는 여러 가지 집수리에 관해서 교육을 받는 그런 학원입니다. 여기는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이번에 저는 한 달에 4번 와서 교육을 받게 돼 있고요. 여러 가지 집수리에 관한 그 교육을 하는 그런 장소인데요. 여러 가지 뭐 실리콘, 또 화장대, 뭐 여러 가지 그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그런 학원에 한 달 동안 4번에 거쳐서 배우기 위해서 저는 수원에서 왔습니다. 하여튼 한 달 동안 배워서 뭐 많이 큰 도움은 되지 않겠지만 여기서 배운 것을 연습을 해서 익히면은 여러 가지 그 나의 우리 집에 그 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기술자를 안 부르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생기겠죠. 네. 네, 저는 여기 강철 샘물에 구리에 있는 교육센터에 와서 한 달 동안 배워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